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우정바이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우정바이오는 이 감염병 관련한 방역업체로 유명합니다. 그만큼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꽤 큰 수익을 내기도 했고요. 하지만 그 이후 이 팬데믹이 끝나가고 엔데믹으로 넘어가면서 이 회사는 실적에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그 신약 클러스터라는 대규모 부동산 투자를 해놓은 것이 있기 때문에 이게 최근 들어서 완전히 분양이 다 됐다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자기 주력 사업인 뭐 씨알오 사업이나 이런 것보다도 다른 쪽에서 투자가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좋은 그 이 실적을 나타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 동안 주가가 하락했다는 이유만으로 좋은 호재성 재료가 하나 나오면 그 충격이 시장에서 이제 대기성 매물이, 그러니까 매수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실적이 나쁜 업체들도 주가가 많이 하락했다는 이유만으로 호재만, 호재가 나와서 상한가를 빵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업체는 주로 비임상 씨알오 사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쪽 매출이 가장 큰 편이고요. 말 그대로 이제 전임상 실험을 대신해주는, 임상 실험을 대신해주는 그런 실험을 하는 업체죠. 하지만 이 업체가 그 신약 클러스터라는 그 이 바이오 신약 개발에 다양한 업체들을 모아서 한 곳에서 연구와 개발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러면서 자신들은 비임상 실험을 대행해주면서 매출을 올리는 이런 구조의 그 클러스터라는 이 사업 단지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사업 단지 안에 차세대 방사선 광, 방사광 가속기라는 것을 설치를 했는데요. 이게 이제 전라남도하고 같이 이제 사 세대 원형으로 된 방사광 가속기를 설치한 겁니다. 근데 이 방사광 가속기는 다양하게 신약 개발뿐만 아니라 임상에서도 사용될 수 있고 다양한 연구 성과를 낼 수 있는 굉장히 귀중한 연구 자원인데요. 이거를 이제 우정바이오가 신약 클러스터 내에 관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이 방사광, 이런 그 방사광 가속기는 중입자 암치료 같은 데도 사용될 수 있는데요. 이번에 연세의료원에서 중입자 암치료를 통해서 그 암 환자를 완치시켰다는 그 보고를 내놨습니다. 그 보고가 나오면서 오늘 우정바이오가 상한가를 빵 쳤죠. 그만큼 이 새로운 그 항암 치료 기술로서 각광받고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자, 이 우정바이오의 실적을 보면 굉장히 실망스럽죠. 이게 이제 그 코로나 끝나고 나면서 이 방역에 대한 투자가 줄면서 그것 때문에 이제 손실, 그러니까 실적이 많이 급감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실적도 뭐 반기 기준으로 봤을 때 적자가 누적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 최대주 지분 포함해서 지분이 사십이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그 경영권은 굉장히 안정되어 있다고 평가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실적만 제대로 내면 배당도 많이 주고 할 가능성이 높은 회사인데 불구하고 지금 현재로서는 이 방역이 줄어들면서, 방역에 대한 정부 투자가 줄어들면서 그를 대체할 만한 그 사업을 못 찾고 있죠. 그런데 이번에 이 우정바이오가 갖고 있는 신약 클러스터에서 방사광 가속기를 관련해서 다양한 실험을 대행해주고 그에 따른 용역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실적을 좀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관련된 뉴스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팡친 건데요. 이게 이제 오랫동안 주가가 하락한 측면도 있고 또 관련된 좋은 호재성 재료가 나오면서 그동안 많이 하락한 것에 대한 저가 매수세가 대기하고 있다가 한꺼번에 쏴, 쏴버린 거죠. 근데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바이오나 장기간 하락한 쪽에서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나고, 이거는 경기가 좋든 나쁘든 지금 현재 주가가 시장이 주식시장이 좋든 나쁘든 간에 주가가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십이 주 신저가를 친 종목이 있다면 그 회사가 완전히 부실화된 종목이 아니라면 한 번쯤 관심을 갖고 그 회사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시면 이렇게 그 한번 시장의 방향성을 돌려놓는 호재성 재료에 주가가 급등하면서 단기 차익을 크게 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우정바이오는 이 실적, 수익성에 대한 검증이 끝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우상향하는 차트가 그 장기간 계속 이어지기는 어렵고요. 호재성 재료에 의해서 즉, 뭐 즉각적으로 주가가 그 저가 매수세의 유입으로 급등하긴 했어도 이러한 상승 추세가 오랫동안 유지되기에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봐주시면 이런 비슷한 종목이 많기 때문에 공부할 가치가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